뭔가 알았어. 여긴 다양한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곳이야. 요괴들도 우리도 예외는 아니지. 참, 카메리는 먼저 움직이고 있고 다시 만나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.
미안해, 그레일로. 널 해칠 수 없을 것 같아.
잘했어. 이제 그렐로도 숲도 편히 쉴 수 있을 거야.
머크, 너도 괴롭겠구나. 기다려. 너도 편하게 해줄게.
주변의 독이 없어지고 있어. 곧 예전의 생기를 되찾게 돼. 머크도 파종을 떠날 거야.
중천의 땅지기이자 달 사냥꾼으로서 제 본분을 다하겠어요. 가무, 위치로!
이 정도면 주변의 요괴들을 거의 다 물리친 것 같아.
매처럼 날카롭게. 피할 순 없어요. 이쪽이야. 사냥꾼의 눈에 피할 순 없어요. 제가 이런 실수를. 어둠을 가리는 달빛 아래서 제 진실을 보여드리겠어요. 중천의 평화를. 아, 참, 역시 졌네요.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.
잔챙이 몇 놈 잡았다고 기고만장 해가지고는.
저놈,
어디 도망가죠?
저놈이 모습을 감추기 전에 약한 놈의 행방을 알아내야 해.
그래야 잡는 재미가 있지.
해냈어. 아니, 이 이상한 기운은 뭐지? 뭔가 이 강의 끝을 확인해주겠어.
너희는 베질로, 카메린, 여기서 벗어나!
저거, 내 친구 울라드와 우리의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일 거야. 안 되겠어. 조금 떨어져서 봐야겠어.
이 몸 안에 요기가 날뛰고 있네.
달사냥꾼은 사람을 놓치지 않지. 어떤 어둠 속이라도 말이야.
늦지 않아. 지금이라도. 결국 달이 잠긴 호수로 돌아가지 못하고.
이걸로 잠깐의 안식이라도 깃들게.